형님, 동생, 친구 여러분, 잡어왕 청룡입니다. 올해 첫 내만갈치도 이 써니호 벌써 팔 차전 내만갈치 구 차 청룡이다. 오늘 여수 내만갈치 써니호 십 차 나왔습니다. 십일 차 나왔습니다. 내만갈치. 여수 내만갈치 텐야 십사 차. 올해 여수 내만갈치 십오 차 나왔고요. 자, 안녕하세요. 잡어왕 청룡입니다. 오늘 여수 내만갈치 십칠 차 나왔고요. 오자마자 이제 방송 세팅하고 한 마리 좀 올라왔고요. 네, 입질은 조금 그래도 오는 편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노란 줄 시작 부분. 오, 트! 자, 치고 달립니다. 아, 씨알은 작은데 이지 정도 되는 녀석 나오기 시작합니다.
잡았어? 한 끼 잡는 거 이거 겁내 많이 잡다.
엄청 많아. <laughs> 보글보글해.
아, 해파리 잡아라, 해파리.
아이고. 어. 히트. 자, 올라옵니다. 크진 않은 것 같고 한 이지 빠졌어. 에이씨. <laughs> 그래야 되는데 빠졌어요. 애들이 있는데 입질이 조금 얕아, 얕고 오늘 물이 안 가다 보니까 좀 물 가면은 잘 물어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입질 패턴이 되게 얕네요 오늘. 히트! 좀 더 빨리. 아, 맞네요 오늘. 입질 바로바로 옵니다. 자, 이런 녀석들. 제 사이즈는 이지 반 정도. 자, <clears throat> 입질이 들어오는 구간이 있거든요 지금. 그 구간만 계속 탐색합니다 지금.
아, 이거 얼마큼 쳤어?
어우, 왜 이렇게 치고 오는 속도 빠르냐 오늘.
큰일 났다, 씨.
어허.
아, 구독자님 근무 아니에요? 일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자, 메탈입니다, 메탈.
안녕하세요.
메탈 릴링으로.
항상 마음 가는 바다입니다. 와, 잡았어, 잡았어. 뭐요? 애기요. 애기로 뭘 잡았어? 삼치 잡았어 또? 낚싯대 조심하고. 괜찮겠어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뜰채?
괜찮습니다.
안 괜찮아.
<laughs>
나 뜰채 대줘. 자, 손 많이 가는 유튜버. <laughs> 그렇소. 자, 메탈 던져갖고 삼치 잡았어요. <laughs> 예, 청룡 오빠, 손 많이 가는 유튜버. <laughs>
바로 하나. <laughs>
바로.
히트! 올라옵니다. 아이씨, 미쳤나봐, 진짜. <laughs> 히트! 아, 너무 잘다. 어, 이거 근데 갈치 아닌 것 같은데?
오늘 하면 되는 줄 알고.
히트! 오, 씨. 오, 이렇게 버텨. 아, 날씨가 좋은 녀석. 히트! 오, 시야 좋아진다.
자, 요번 거도.
오, 좋다.
으, 히트! 어? 아, 나야 항상 피딩이지 뭐. 히트. 아이고. 자, 히트. 오, 사이즈 좋은 것 같은데요. 오, 빠지는 거. 자, 삼지급 이지 반 되는 거 녀석.
사이즈를 소중히 다루주세요. 그대로 채로 물면 아니에요.
아이고, 물고 있는데도 후킹이 안 되네. 히트. 나이스. 히트. 위로 쳐 올리다가, 아이고, 떨어졌어요. 오, 이 정도면은 뭐 오늘 입질빈도 엄청 좋습니다 지금. 또 히트. 거의 피딩 수준으로 오고 있습니다 지금. 나이스. 자, 오늘 잘 나오네요. 스물여섯 분 보고 계신데, 아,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. 내만갈치 뭐 이제 시즌 아웃이란 말이 있는데, 제가 보기에는 두 번 액션. 히트. 자, 계속 올라옵니다. 어이구, 오늘 초반부터 아주 그냥 오늘은 좀 마리수가 될 것 같은 날이네요. 이번에는 씨알도 되는 녀석 삼지급. 안된다. 오, 무늬.
어, 무늬 겁나 많이 돌아댕겨.
우! 또 내 인생 첫 무늬를 여기서 잡아보나? <laughs> 저 무늬가 앞에 캐스팅 없죠? 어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딱 걸렸어. 한번 가볼까? <laughs> 한번 가볼까? <laughs> 있는 사람들은? 혹시 알아? <laughs>
기다려. 폴링 계속 줘. 폴링 계속 줘. 폴링 계속 줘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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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또 간다.
어, 내 첫, 첫 무늬야. 잡았다.
끌어 당겨.
와, 나 첫 무늬야. 와, <laughs> 나 첫 무늬야. <laughs>
아.
이거 그냥 올리면 돼요?
어, 올려. 그냥 올려.
아니, 먹물 쌀까봐.
아니야, 올려.
와, 첫 무늬다. <laughs> 와, 씨. 자, <laughs> 무늬. <laughs> 첫 무늬. 이런. 자, 아, 오늘 무늬를 잡네요, 무늬를. 첫무늬입니다, 첫무늬. 퍼플, 퍼플. <laughs> 뭔데?
기다려.
봤다. 히트! 아! 이무늬! 오늘 이무늬.
맞아, 맞아. 자, 빨리 밑에 빼놓고. 밑에 빨리 빼놓고.
요번 건 좀 씨알 괜찮았고요. 지금 피딩, 살짝 피딩 온 느낌입니다. 이것도 확 잡아놔야죠, 한번. 아, 그렇죠. 이 시즌에 괜찮죠. 히트. 오늘 뿜어낸다. 자, 또 히트입니다. 오우, 씨. 그거 사이즈 좀 봐. 우와. 사이즈 삼 점 오 직급. 퉁퉁.
히트. 자, 뽑아내야죠. 이럴 때. 이번에도 이 점 오지 잘 나올 것 같아요. 계속 히트. 아, 빠졌다. 이번엔 빠졌고요가 아니라 있어요. <laughs> 줄이 안 내려가서, 아, 잘아서 그래. 자, 수심 공유해주면 좋고요. 제 이십삼 미터에서 이십오 미터 제 라인으로 초록색에서 노란색 선 바뀌는 선. 톡 물고 있죠. 히트. 아이고, 오늘 완전히 혼자만 피딩입니다 지금. 자, 이 점 오 지급. 자, 또 왔죠. 히트. 금방 풀. 오, 마지막에 좀 힘쓰는데 요거 크진 않네. 네? 히트. 응. 바닥부터 치 올려야 돼요 지금. 멀리 캐스팅해서 폼을 중층에 내려놔도 안 먹어. 바닥부터 끌어올려야 돼. 던져서. 히트. 자, 아, 십칠 차 내만갈치 테네. 어우씨. 들어와서 좀 놓겠습니다. 자, 이런 녀석들 나오고 있습니다. 히트. 뭐야? 황복. <laughs> 히트. 계속 따라오는 거. 아이고. 자, 내려옵니다. 네, 갈치 왔고요 지금. 히트. 자, 표층이어서 확실히 잘 알아요. 아, 이지밖에 안 돼. 너무 잘 알아요. 자, 오늘 내만갈치 십칠 차 나왔었고요. 뜨문뜨문이라도 뭐 피딩 걸린 게 몇 번 있었고요. 짧지만 마리수 뭐 한 사오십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. 거기에다가 기분 좋게 무늬 두 마리, 고등어 네 마리, 삼치 한 마리로 잡어까지 가득 채워갑니다. 쿨러. 내일 가서는 애들하고 숯불 펴가지고 고등어하고 삼치 구워 먹고 뭐 무늬 해 먹고 갈치 졸여 먹고 아주 풍성한 하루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직까지 뭐 뭐 갈치 졸업식을 갈 시즌은 아닌 것 같고요. 한두 번 정도는, 뭐 많게는 두세 번 정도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보기에는 아직은 아닙니다. 그래도 아직은 뜨문뜨문이 아니라 피딩 걸리면은 마리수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오셔갖고 손맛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내만갈치 충분히 지금 C, 씨알급은 아니더라도 삼지급 어, 요 정도에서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십칠 차 내만갈치 여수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낚시는 더 할 건데 멘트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촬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